숙소에 대한 대화를 듣고 이해할 수 있어요. 지금부터 대화를 들을 거예요. 두 사람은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? 잘 듣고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. 여러분, 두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? 그 부분을 다시 들어볼까요?
그럼 이번 여행은 호텔 대신 여관이나 민박집에 묵으면 어때요? 호텔보다 저렴하잖아요.
여관은 예전에 묵어본 적이 있어서 아는데 민박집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곳이에요?
민박집이란 돈을 내고 숙박할 수 있는 일반 가정집이에요.
여러분, 정답을 찾았어요? 두 사람은 무엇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? 네, 사비나 씨가 여행을 가나 봐요. 어디에서 묵을지 이야기하고 있네요. 숙소 중에서도 민박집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어요. 정답은 일 번 민박이에요. 문제를 잘 들었어요? 우리 그 부분을 다시 들어볼까요?
저는 민박집을 자주 이용해요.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그 지역 사람들이 실제 생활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서 좋아요. 이번 여행에서는 사비나 씨도 민박집을 한번 이용해 보세요.
남자가 민박집을 추천한 이유를 잘 들었어요? 남자는 여자에게 왜 민박집을 추천해요? 네, 가격이 저렴해요. 그리고 그 지역 사람들이 생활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서예요. 정답은? 네, 사 번이에요. 자, 정답을 잘 골랐어요? 그 부분을 같이 들어볼까요?
사비나 씨, 뭐 하고 있어요?
여행을 가려고 인터넷에서 호텔을 찾는 중이에요. 그런데 여행 경비가 넉넉하지 않아서 걱정이에요.
그럼 이번 여행은 호텔 대신 여관이나 민박집에 묵으면 어때요? 호텔보다 저렴하잖아요.
여관은 예전에 묵어본 적이 있어서 아는데 민박집은 잘 모르겠어요. 어떤 곳이에요?
민박집이란 돈을 내고 숙박할 수 있는 일반 가정집이에요.
아, 저번에 바닷가에 놀러 갔을 때 어느 집 앞에 민박집이라고 쓴 표지판이 있는 걸 봤어요.
저는 민박집을 자주 이용해요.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그 지역 사람들이 실제 생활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서 좋아요. 이번 여행에서는 사비나 씨도 민박집을 한번 이용해 보세요.
민국 씨, 고마워요. 인터넷에서 청결한 민박집을 좀 찾아봐야겠네요.
자, 그럼 일 번부터 볼까요? 일 번. 남자가 여자의 여행 계획을 대신 세워줬다. 그래요? 아니요. 남자는 숙소를 추천했지만 계획을 대신 세워주지는 않았어요. 일 번 아니에요. 이 번. 여자는 가격이 비싸도 청결한 숙소를 찾는다. 어때요? 네, 청결한 숙소를 찾는 건 맞아요. 하지만 경비가 넉넉하지 않아서 저렴하면서 청결한 민박집을 찾아보려고 하네요. 자, 그래서 X. 삼 번 보세요. 남자는 여행할 때 호텔에 묵는 것을 좋아한다. 그래요? 아니죠. 남자는 민박집을 자주 이용한다고 했어요. 삼 번 X. 사 번. 여자는 여행지에서 묵을 숙소를 인터넷으로 찾고 있다. 어때요? 네, 맞아요. 여자는 인터넷에서 호텔을 찾고 있었어요. 정답은 사 번이네요. 모두 잘했어요.
오늘의 표현입니다. 듣고 따라하세요.
여행을 가려고 인터넷에서 호텔을 찾는 중이에요. 민박집이란 돈을 내고 숙박할 수 있는 일반 가정집이에요. 무엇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그 지역 사람들이 실제 생활하는 모습도 볼 수 있어서 좋아요.